가정의 복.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하나님이 이 땅에 허락하신 최소 단위의 공동체는 바로 가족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내를 결실한 포도나무에 그리고 자녀들은 감람나무와 같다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결실한 포도나무는 축복, 기쁨, 그리고 번영을 뜻합니다. 감람나무는 칭찬, 가능성, 그리고 잘됨을 뜻합니다. 다시 말해 남편과 아내, 그리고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임했을 때 그 가정은 가족 구성원 모두에게 쉴 만한 물가, 방패요 요새, 그리고 환난 중에 피할 피난처가 됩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런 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입니다. 성경은 남자를 우선하는 유대 문화를 바탕에 두기 때문에 본문은 남편된 자에게 주는 말씀이지만 궁극적으로 성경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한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하나님은 첫 열매된 자들을 통해 속한 가정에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삶을 살아갈 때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된 열매들이 맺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 나로부터 시작되게 하옵소서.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고백을 담아서 고백하겠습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